신명기 삼 장. 그 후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가는 길로 올라가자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과 더불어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려고 나왔느니라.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그를 두려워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헤스본에 거했던 아모리인들의 왕 시혼에게 했던 것처럼 그에게 행할지니라 하셨느니라. 그리하여 주 우리 하나님께서 바산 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도 우리의 손에 넘기셨으므로 그에게 한 사람도 남지 않을 때까지 우리가 그를 쳤느니라. 그때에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빼앗았는데 우리가 그들로부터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었으니 바산에 있는 옥의 왕국 아르곱 전 지방에 있는 육십 개의 성읍이라. 이들 모든 성읍은 높은 성벽과 문들과 빗장들로 둘려 있고 그 외에도 성벽이 없는 고을들이 매우 많았느니라. 우리가 그들을 완전히 멸하였으니 마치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했던 것처럼 각 성읍의 남자들과 여자들과 아이들을 완전히 멸하였으나 모든 가축과 성읍들에서 얻은 전리품은 우리를 위한 탈취물로 가졌으며 그때에 우리가 요단 이편 땅을 아르논 강으로부터 헤르몬산에 이르기까지 아모리인들의 두 왕의 손에서 빼앗았느니라. 헤르몬산을 시돈인들은 시리온이라 불렀고 아모리인들은 스닐이라고 불렀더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지의 모든 성읍과 모든 길르앗과 모든 바산이니 즉 바산에 있는 옥의 왕국의 성읍들인 살카와 에드레이까지니라. 거인들 중에 남은 자로는 바산왕 옥만 남았으니 보라, 그의 침상은 철로 만든 침상이라. 그것이 암몬 자손의 랍밧에 있지 않느냐. 그것은 사람의 큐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아홉 큐빗이고 그 너비는 네 큐빗이라. 그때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하였으니 아르논 강가에 있는 아로엘로부터 길르앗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길르앗의 나머지와 옥의 왕국인 온 바산을 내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주었나니 거인들의 땅이라 불린 온 바산과 더불어 아르곱 전 지역이라. 므낫세 아들 야일이 그술인과 마아카딘의 지경에 이르는 아르곱 온 땅을 취하고 자신의 이름을 따라 그것들을 바산 하봇 야일이라 불러 오늘에 이르렀느니라.
내가 마킬에게 길르앗을 주었고 르우벤인들과 갓인들에게는 내가 길르앗으로부터 골짜기 중간 아르논 강까지 주었으니 그 경계는 암몬 자손의 경계인 얍복 강까지며 또한 평지와 요단과 그곳 지경으로 킨네렛에서부터 평지의 바다까지니 동쪽으로 아스돗 피스가 아래에 있는 염해까지라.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말하기를 주 너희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어 소유케 하셨으니 전쟁에 적합한 너희 모두는 이스라엘 자손인 너희의 형제 앞에 무장하고 건너갈지니라. 그러나 너희 아내들과 너희 어린 것들과 너희 가축들은 너희에게 많은 가축이 있는 것을 내가 아노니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서 머물지니라. 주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과 같이 너희 형제들에게도 쉼을 주시리니 주 너희 하나님께서 요단 건너편에서 그들에게 주신 그 땅을 그들로 소유케 하시면 너희는 각자 내가 너희에게 준 자기의 소유로 돌아갈지니라 하였느니라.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말하기를 네 눈으로 주 너희 하나님께서 이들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것을 보았나니 네가 통과하는 모든 왕국들에도 주께서 그렇게 행하시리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 말지니 이는 주 너희 하나님 그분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임이라 하였으며 내가 그때 주께 간구하여 말씀드리기를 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주의 위대하심과 주의 능하신 손을 주의 종에게 보이기 시작하셨나이다. 하늘이나 땅에 어떤 신이 주의 일들과 주의 능력대로 행할 수 있겠나이까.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나로 건너가게 하소서. 요단 건너편에 있는 아름다운 땅과 아름다운 산지와 레바논을 보게 하소서 하였으나 주께서는 너희로 인하여 내게 진노하시어 내게 들으려 하지 아니하시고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그것으로 충분하니 이 일을 더 이상 말하지 말라. 너는 피스가산 정상에 올라가서 서쪽과 북쪽과 남쪽과 동쪽을 향해 눈을 들라. 네 눈으로 그것을 보라. 이는 네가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라. 그러나 여호수아에게 명하고 그를 격려하며 그를 강건하게 하라. 그가 이 백성 앞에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에게 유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벳프올 맞은편 골짜기에 머물렀느니라.